몰아붙일 수 있을 것인지. 자, 두 선수는 동료임에도 불구하고 침묵을 지키면서 채팅을 전혀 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피곤이 계속 누적되고 있는 어윤수 선수.
네.
그죠?
네, 승리했으니까 예, 그래도 저 피곤함을 빨리 승리로서 모든 걸 우승으로서 끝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네, 매치 포인트냐 2대 2냐 코다로 출발하겠습니다. 자, 세트 스코어 2대1 그리고 4세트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전장은 코다고요. 두 선수의 심리 상태가 굉장히 이쯤 되면 복잡해질 거란 생각이 듭니다. 박령우 선수도 생각이 더 많아질 것이고 어윤수 선수는 그 e스포츠를 비롯한 여러 장르 스포츠의 명언이 있죠.
네.
끝낼 수 있을 때 끝내라. 자, 빙글빙글 돌려주고 있죠.
자, 반대로 갑니다. 이제는
네. 자, 박령우 선수가 산란못을 선택해줍니다.
활못.
이 결과가 매치 포인트를 유발할 수도 있어요.
네, 산란못을 여기다 짓느냐 아니면 앞마당을 가느냐.
자,
어윤수의
선택은
선택은
선택은 <laughs>
어윤수, 예,
코다는 이제 광물과 광물 사이에 일벌레를 좀 끼워 넣을 수 있는, 그러니까 그런 광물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15 부화장을 가게 됐을 때는 상대방의 선산란못을 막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혼날 수 있지요.
네.
자, 계속해서 일벌레. 아하, 이쪽으로 찍힌 건 뭘까요?
어윤수.
야, 우리 3세트 때도 그랬잖아요. 아, 어윤수라고 얘기했는데 지금 관객들의 객석의 반응이 그랬어요.
네.
아, 부화장. 아, 부화장.
부화장. 자, 일벌레 몇 기? 일벌레 2기 더 누르면 진짜 위험하거든요.
네, 눌렀고요.
아, 일벌레 2기.
일벌레. 아, 어윤수.
앞마당은 지킬 수가 없습니다.
아니, 극복할 수 있어요.
네.
네.
보여줬어요. 3세트 때. 뜁니다.
와, 일벌레 17까지 눌렀어요.
봤습니다.
아, 어윤수.
어윤수.
산란못!
이제서야 산란못.
근데 이미 절반을 지나가고 있어요.
아, 이 overlord, 이 대군주 정말 어깨가 축 늘어져
네, 아.
네.
보이죠?
아, 내가 왜 이런 거 하면 상대방 이런 거 할까? 어윤수 선수 생각할 수 있는데
네.
그러니까요.
아, 벌써 도착했고요.
네, 산란못이 아직 절반도 완성이 안 됐어요.
아, 채 완성이 안
네.
네, 거들떠도 안 봅니다.
됐습니다. 집으로.
네.
그러니까 뭐
<laughs> 네.
여기가 메인 메뉴인데, 아, 틈이 얼마든지 저글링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네.
자, 산란못이 완성되기를 정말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어윤수 선수.
자, 한 10초만 더 버티고 저글링이 나올 때까지 한 30초만 더 버티면
<laughs> 마의 30초에 마의 30초.
네.
30초 경기가 끝날 수도 있어요, 잘못하면요.
오.
자, 아, 자, 양념 다 됐어요.
으아!
양념 다 됐습니다. 양념 다 됐어요.
아, 이 일벌레가
으아!
아,
살려주세요.
아, 비빌 곳이 없어요. 비빌 곳이 없어요.
양쪽으로 자, 저글링.
비빌 곳이 없어요. 으아!
아,
그래도 지금 3kill밖에 안 당했어요.
네.
3kill, 3kill밖에 해요.
3kill밖에.
자기는 부화장이 두 동인데, 자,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양념이. 자, 한 번 더 뭉쳐야죠.
어.
그리고 체력이 일벌레들이 좀 있어요.
네, 저글링 끊기는 거 조심해야 되고요.
네, 저글링 12대 8.
자, 그림 만들어내나요? 이거 여왕 나왔고요.
어윤수.
이쯤 되면은요, 박령우 선수가 급해질 수 있어요. 마음이. 이거 막았어요.
와, 17못이라고 이 정도면 정말 잘 막은 거죠?
아, 아직은 모르. speed up까지 아예 이제 끝내겠다는 생각인데,
이거 어윤수 <laughs> 이거 진짜.
네.
이게 준우승을 6번 정도 한 자의
네.
<laughs> 네.
침착함입니다. 이게 그냥 나올 수가 없어요.
자, 앞마당 부화장 타이밍 보면 이거 선발업이라는 거 알 수 있죠?
지쳤을 수도 있어요. 네. 야, 진짜.
네.
지금 중계석에서 어윤수 선수 얼굴이 보이는데 굉장히 피곤해 보입니다.
선 발업이기 때문에 발업되는 타이밍 한 번 더 조심해야 됩니다.
예.
네, 아마 그 전에 가능하면 바꿔줄 생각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발업이 되기 전에.
네, 자, 여기까지.
똑같은 퀄리티일 때.
이거 대군주 조심해야 되고요. 그리고 네, 저글링 숫자 상대 좀 있으면 발업 됩니다.
네.
네. 바꿔주기? 아니네요, 아직까지.
오, 예. 이거 도망가다가 이거 다
Speed up, speed up, speed up.
오, 오,
잡혀요. 이거 난리나.
Speed up
너무
어윤수!
잘못하면 잡아먹혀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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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왔는데요.
어윤수!
너무 많이 왔는데요, 이거. 자, 6초, 4초,
4, 3, 2,
3초, 3초!
4, 예.
예!
1! 날개를 달았어요!
와! 도망갈 수가 없죠, 이거는.
네, 싸우는 게 낫죠. 싸우는 게 낫죠.
네. 자, 저글링 차이 많이 납니다.
아,
아!
역습!
어윤수.
아, 어윤수!
자, 저글링 뒤에 더 찍혔어요.
네, 이거 그냥 난입할 수도 있습니다. 입구 막아야죠.
네, 입구 맞고, 자, 촉수 조심해야 되고, 뒤에 저글링 오죠?
예?
자,
자, 뒤에 저글링 옵니다.
네.
아직까지 speed up을 선택해주지 않고 있는 어윤수 선수.
자, 양쪽.
이거 앞뒤로, 앞뒤로, 앞뒤로.
자, 본진 난입 조심해야 돼요.
자, 저글링. 자, 다 뛰어야죠.
오, 오, 네.
저글링 다 뛰어야죠.
자, 그러면서 일단 박령우 선수도 확장을 하고 있다라는 게 문제고요.
네. 네. 저글링이 다 잡힌 것 치고는 아직까지 잘 막고 있어요.
네.
네.
진짜 꼭
1번은 따라오고 있고 여기서 더 이상 피해 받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처절하게 해야 됩니까?
자, 1벌레 양손.
근데 뒤에 저글링, 박령우 저글링 더 있거든요.
네. 지금 상황을 보는 것 같아요.
네.
난입할지 아니면 뭐 앞마당 쪽에서 득점을 못하니까 여차하면 난입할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어윤수가 틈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네.
다 저 두 개의 여왕으로 잘 막고 있는 거죠.
네.
그리고 대군주가 또 보고 있어서
자, 일벌레 22를 가지고 있는 어윤수
어윤수.
아, 어윤수도 수비가 진짜 굉장히 좋습니다.
네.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두 개의 여왕으로 대군주 커트.
자, 정면에 저글링 못 들어가고 있어요.
네네. 가스를 못 캐고 있기 때문에 저글링 발업도 안 된 데다가 여기 지금 맹독충으로 변신이 되거든요.
맹독충, 맹독충.
예, 그때도 한번 수비가 지금 이게 2차 수비가 된 거예요.
야, 이거
근데 한 번 더 막아야 됩니다.
세차게 몰아치겠네요.
네, 한 번 더 막아야 돼요.
한 번만 계속 이어질 것 같은데요.
네.
아직 speed up도 안 되고 있어요.
네.
가스를 지금 이제 캐고 있거든요. 이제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
자, 박령우의 추가 올인을 막아내야 됩니다. 어윤수는.
저글링.
자, 박령우의 22개 추가 저글링 나오고 있고요.
이거 지금 살살 유인하는 거예요.
네.
살살 지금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살살. 네.
아하!
자, 들어와, 들어와, 따라와, 따라와 하다가 지금 저글링 20기 나와요.
잡아먹히면 들어와, 들어와!
아, 이거 어디까지
아! 또
아, 이 선택은 자, 뒤쪽에 저글링 숨겨놨고,
갑니까? 어디까지 갑니까? 일단은 뛰죠.
바퀴속을 너무 느려요, 어윤수!
야, 장벽 바리케이트 쌓는데 맹독충이 준비될 수 있습니다.
네. 이거 그냥 건물 깨버리고 들어갑니다.
네, 그냥 시원하게 뚫릴 수 있어요.
1부는 변신, 1부는 어택.
TV 이거 그냥 점막 사이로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
맹독충 필요도 없이.
자, 쭉.
네, 점막 사이로?
자, 일단 여왕으로 막고 있고요.
네.
아, 이거 아슬아슬해가지고 그 어윤수 선수 팬 여러분들은 쓰러지겠네요, 혈압으로.
자, 이러고 바퀴.
자, 바퀴가 나올 때까지 버텨야 되거든요.
자, 맹독충 변신 됐어요. 이제 맹독충 나옵니다.
네.
이제.
네. 지금
바퀴 9마리 찍혔어요.
그렇죠. 여기를 막아야 돼요.
자, 맹독충이 문을
아, 몸으로 막아요. 몸으로 막아.
들어와요!
아, 뚫리나요?
열어!
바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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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퀴.
바퀴!
자, 근데 아, 자, 더
아, 링 많아요. 맹독충 많아요.
맹독충이 또 왔습니다.
옵니다.
맹독충이 또 왔어요.
자, 언덕이 오바퀴!
아, 일벌레.
자, 바퀴! 바퀴!
자, 일벌레 아직 많이 안 죽었어요. 아직 일벌레 안
1벌레가
1번에, 호수비,
죽었어요. 일벌레 안
많아요.
호수비, 호수비!
죽었어요. 아니, 이렇게 많이 들어왔는데 지금 일벌레가 안 죽었습니다.
1벌레 카운터가 안 떴습니다.
네.
네.
우와!
2 2.
고작 2.
2! 2!
아니, 지금
우와, 박수가 터져 나옵니다.
이게 수비가 되는 건가요, 이게?
네.
정말 피곤해 보여. 쓰러질 것 같아요.
네.
오진화장. <laughs> 오진화장으로 지금 막았습니다.
네, 입맛대로 진화장에서 업그레이드를 돌릴 수가 있어요.
네, 와, 그만큼 급했던 거예요.
네. 자, 어쨌든 끝난 건 아닙니다, 아직까지.
아, 일벌레가 안 잡혔어요.
아, 이게 그래도 주도권이 네, 진화장 5개 건설한 것도 좀 크기는 컸고 여왕이
네.
아, 그럼요.
끊기는 바람에 예, 박령우가
예.
아,
막히기는 했지만 그래도 주도권을 계속 쥐고 있네요.
네. 37대 2, 38의 일꾼의 숫자를 보여주고 있고 뒤졌던 거 따라오고 있는 박령우 선수고 여기서 지금 멈춰 있는 듯한 기색의 어윤수 선수.
네. 가스는 약간 차이도 있고요. 업그레이드 뭐 다 차이가 날 수도 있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비벼지는 것 자체가, 이 정도로 하고 있는 것 자체가 어윤수의 수비가 정말 좋았다는 생각이 몇 번 듭니다.
아, 그런데 갇혀 있는 양상이 좀 보여지고 있고 그 사이에 확장 하나 더 가자는 박령우 선수입니다.
네. 근데 이 상태가 쭉 지속이 되면 그래도 바퀴가 더 많은 쪽은 어윤수거든요.
그렇죠. 한번 기회가 와요.
네.
예, 상대방은 저글링이 있지만 자신은 더 많은 바퀴가 있어서 저 많은 숫자의 바퀴를 어떤 식으로 활용하느냐, 그것은 상대방의 발업 저글링을 일단 제거만 한다.
예.
그 바퀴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어요.
그렇죠. 못 오게 지금 하는 거죠, 이
네.
네.
저글링들은.
멀티를 하고 있으니까 이거 못 오게 해야 되는 겁니다.
예. 자, 돌아가고 있는 계속 모습을 보여주면서 시선을 나를 보세요라고 유혹하고 있는 저글링입니다. 자, 역시 맞바퀴 찍어주고 있는 박령우.
네. 멀티를 따라가던가 해야 돼요.
네. 어윤수에겐 타이밍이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계속해서 흘러가고 있고요.
자, 멀티 확인도 했습니다.
역시 다 똑같은 확장.
네.
어느덧 뉘엿뉘엿 13분까지 흘러왔어요.
네.
곧 끝날 듯 했는데.
저글링 돌려서 이거 한번 부화장 취소시키면 진짜 좋은데, 자, 바퀴가 근처에 있네요.
네. 자, 멀리 9시를 경유해서 돌아오고 있는 박령우 선수의 저글링 잠복합니다. 여기서.
바퀴가 꾸준히 10기 정도 차이는 나고 있거든요. 만약 박령우 선수가 이 트리플 부화장을 노리다가 취소는 시켰지만 자신의 저글링이 다 녹아버리면 상대방의 러쉬를 늦출 만한 수단이 없어지는 거예요.
네. 자, 감시군주로 상황을 살펴보고 있고 지금 숨어있는 저글링 쪽으로 대군주가 가고 있습니다. 충분히 쓸만한 위치 쪽으로 대군주가 갑니다.
네. 깨알같이 한 땀 한 땀 바퀴를 모아주고 있는 어윤수입니다. 네, 여기 정말 얼마나 격전지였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진화장 숫자예요. 여기 정말 엄청난 격전지였습니다.
네. 자, 저글링 숨어있는 거 확인했고요. 자, 숨을 죽이고 지켜보고 계신 팬분들이십니다.
네, 조그만 차이만 벌어지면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라서 네, 잘 긴장감을 유지해야 되는 박령우.
네. 자, 어윤수 양쪽으로 가요. 저글링 빈집 못 오게끔 양쪽으로 갑니다.
네, 근데 또 그쪽 돌아서 또 오른쪽으로 크게 돌아갑니다.
아, 그럼요.
네.
네, 네.
3시 쪽으로 경유해서 가고 있어요.
근데 돌아가는 게 좀 늦어요.
여기 얘가 안 가네요.
네. 너무 늦으니까 그럴 바에야 수비로 쓰는 게 나을 수도 있다는 거죠.
지금은 바퀴가 좀 차이가 나죠?
예.
네, 지금은 차이가 납니다.
네, 박령우의 22개 바퀴가 23개.
네. 자, 위치도 좋고요.
자,
위치도 좋고 양도 많아요.
네, 어윤수 많아요. 어윤수 많아요.
뒤쪽에 저글링.
저글링 큰 도움 안 돼요.
자, 시선 뺏어주고 뒤쪽에 저글링 시선 뺏어주고.
나오는 걸로 막아야 됩니다.
네.
추가 병력으로 막을 생각을 해야 돼요.
바퀴 많아요. 바퀴 많습니다.
자, 어윤수 선수가 좀 더 많아요. 자, 바퀴 숫자가 줄어드는 걸 확인해볼까요?
네, 후속 나오기 전에 싸움을 잘 걸었죠, 어윤수.
네.
34, 37대 13, 35대 10, 34대 11, 최재!
야, 이거 뚫리는데요. 어윤수 GG.
어윤수
와,
3대1 눈앞에 우승컵을 바라보고 있는 손만 뻗쳐 잡기만 하면 되는 어윤수가 됐습니다.
팔목 그리고 앞마당 갔거든요. 와, 그거 한번 맞고 그 다음에 저글링 발업 맞고요. 맹독충까지 막았습니다. 아, 정말 대박입니다, 진짜.
네, 뭐 마치 오늘의 그 움직임은 승리의 여신이 그래, 너 그만하면 됐다, 많이 먹었다 아이가, 이제 그만해라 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와, 네, 완전히 윤수 좋은 날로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게 근데 운뿐만이 아니라 자신이 진짜 잘 움직였어요.
그렇습니다. 아니, 세 번의 수비가 있었는데 이거는 완전한 실력이에요.
침착하게. 자, 어윤수 선수가 드디어 우승을 차지하면서 챔피언 탄생의 순간을 볼 수 있을지 아니면 박령우 선수의 반격이 매섭게 시작될지 잠시 후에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